최근 설을 앞두고 전통시장 찾으신 분들 생각보다 붐비는 모습에 놀라셨을 겁니다. 명절 특수로 경제가 회복되려나 하는 기대가 들기도 하는데요. 시장에 물품을 공급하는 업체들을 찾아가 본 결과 실제 소비는 늘어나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김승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재래시장을 찾은 사람들로 통로가 가득합니다. 튀김과 전 등 설 먹거리를 준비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설을 맞아 모처럼 찾아온 활기. 실제 시장 상황도 같은지 알아보기 위해 공급업체들을 찾아가 봤습니다. 새벽 네 시부터 떡을 뽑아내는 이 공장.
저희는 이제 농협 하나로마트에 거의 납품하고 있어요. 모든 떡을 다 하기 때문에.
명절이면 직원을 더 뽑고 가족들의 손까지 더해야 할 정도로 바빴지만 올해는 직원의 절반을 내보냈습니다.
명절이라고 지금 주문이 늘진 않았어요. 전혀 지금 오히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문은 없어요. 오히려 모일 수가 없으니까 차례를 같이 못 지내고.
코로나십구 이후 명절을 세 번째 맞을 때까지 줄어든 매출이 칠십 퍼센트. 아이엠에프를 거쳐 삼십 년을 버텨온 한과 공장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경기도의 한 한과 제조 공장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가장 바쁠 시기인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대부분 공정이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온라인으로 팔아볼까 선물용으로 내놓을까 고심해서 추가 제품까지 만들었지만 결국 재고로 쌓였습니다.
전통 한과 이런 데는 상황이 어떻겠습니까? 죽지 못해서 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높아진 물가와 거리두기 명절로 구매 단위가 작아진 영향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단 두 번 명절 대목 장사로 한 해를 살아야 하는 이들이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려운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김승환입니다.